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제주도 모슬포 시장입니다. 이제 각종 여기 청과물부터 시작해서 과일, 잡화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기 모슬포 한 80년대에는 여기 미 해병대 여기 뭐라 그래야 되나? 양성소라 해야 되나요? 훈련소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지금은 다 사라지고 없는데, 이 제주 시장 원래 시장보다도 규모가 더 큽니다. 그래. 규모가 더, 원래 시장보다 규모가 크고 물건도 싸고 싱싱하고. 근데 한 가지 문제는 여기는 6일장입니다. 1일, 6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6일장이고요. 이제 원래 시장은 상시 열리는 상시장인데 여기 시장은 모슬포 여기 시장은 장날만 운영을 합니다. 근데 정말 다양하게 없는 게 없습니다. 제주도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은 뭐라 그래야 될까? 이 현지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조달할 수 있는 묘목, 특히 이제 농사 지으시는, 저 농사꾼이니까 묘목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배추, 상추, 뭐 여기 뭐 겨자채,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이 묘목도 이래 파는데요. 이제 특성상 제주도에서 심을 수 있는 특색을 가진 이 묘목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육지하고는 사뭇 다른 풍경이기도 한데요. 이게 모든 장이 종합 장터가 되다 보니까 전국 각지에서 다 올라옵니다. 이쪽에는 또 우리 이 뭐라 그래야 되나, 밀리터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히파리 형태의 옷도 많이 있고요. 뭐 다양하게 없는 게 없습니다. 없는 게 없는데 이제 조금 저 앞으로 가서 청과물 시장, 또 역시 여기를 오게 되면 먹거리겠지요. 이제 여기는 의류고요. 이제 먹거리 시장 쪽으로 장소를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생선 시장입니다. 생선. 근데 이제 문제가 이 제주산 이 옥돔을 예전에 한번 인터넷상에 시켜 먹은 적이 있었는데요. 조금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소독을 하니라고 소독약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이게 마르는 과정에서 이 위생상 생물이다 보니까 소독, 이게 가성소다로 하는지 포르말린으로 하는지 하여튼 우리 수돗물에서 나는 냄새가 아주 진하게 배어 있어서 참 먹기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도 그래서 제주도에 와서 마른 생선을 사가시기보다는 이런 생물을 사서 직접 손질을 해서 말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전문적으로 말리시는 분들은 소독약 냄새가 나서 조금 한번 먹는데 조금 지장을 초래했던 적이 있는데요. 이 옥돔입니다. 이 옥돔. 고등어가 참치만해 이거 뭐.
오. 자, 그래 생물시장인데요. 이제 그래서 제주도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제가 적극 추천하는데 마른 생선보다는 생선을 손질을 해서 소금 염간을 해서 가져다 드시는 것이 제일 좋지 않겠나, 이래 생각을 합니다. 그 갈치도 근데 가격은 육지보다 더 비싸다는 거, 그거 잊으시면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제주도 특산품이라고 그래서 싼 것이 아니고 오히려 현지가 더 비쌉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조기, 고등어, 옥돔, 아귀 뭐 없는 게 거의 없을 정도로 다양하게 도미 이랬는데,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양식이 되지 않는 어종을 찾아야 되는데요. 이제 도미 같은 이런 종류는 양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양식장에서 혹시라도 그럴 일이 없겠지만은 혹시라도 양식장에서 죽은 생선을 갖다가 파는 경우도 있지 않겠나 싶은데 설마 그러지는 않겠지요. 자, 그러면 이제 수산시장 규모가 어마무지하게 크다는 거. 그래서 이 여행하시는 분들은 수산시장에 들려서 소금간을 직접 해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마른 생선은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는 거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그 과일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어디를 가나 우리 어머님들, 우리 아주머니들 호박 한 덩이, 호박잎 하나, 고구마 줄기, 뭐 다양한 조그만 조그만 푸성거리를 들고 들어와서 요 시장에 앉아서 장날을 팔아서 용돈으로 쓰시는 이런 전경은 그 어느 장터를 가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오가는 사람들, 행인들 중에는 이 모슬포 장을 아시는 분들은 이 관광객들보다는 현지 거주민들이 주종을 이루지 않나 싶고요. 이제 먹거리로 한번 가보고 첨가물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옥수수. 근데 이 옥수수가 세 자루에 5,000원인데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옥수수가 국산이 아니라는 거. 자, 보셨습니까? 이렇게 여기 보시면 Made in China 옥수수. 예, 차이나에서는 옥수수를 대량으로 생산을 해서 쪄서 냉동으로 해서 국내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국내산이 아닌 대부분 해외 옥수수를 우리가 사 먹게 되는데요. 그 옥수수가 국산이라고 잘못 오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대부분 옥수수 한 자루에 뭐 2,000원 꼴 정도 치는데요. 이 수입을 하게 되면은 마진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상 우리나라 옥수수를 먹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나라 옥수수인 줄 알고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실제 우리나라 옥수수는 저렇게 크고 탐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옥수수 찐 옥수수를 드시더라도 국산인지 아닌지를 반드시 물어보면 국산이라고는 할 겁니다만은, 이렇게 기름진 옥수수가 이렇게 3개에 5,000원입니다. 아, 진짜 옥수수 농사 잘 지었습니다. 네, 이런 게 국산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러지가 못합니다. 또 요 샤인머스켓 한 봉지에 10,000원씩 갑니다. 근데 이 샤인머스켓이 지금 맛은 제가 못 봤는데요. 한때 이 조기 출하를 하는 바람에 당도도 떨어지고 완전 맛이 가가지고 값만 비쌌지 실제 맛이 없었는데, 요즘은 그게 좀 줄어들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자두, 추이, 홍시도 벌써 나왔네요. 냉동 저장품이겠죠. 그리고 이어 생선시장, 먹거리 장터 이렇게 보면 튀김에서부터 하여튼 다양합니다. 어쨌든 제주를 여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모슬포장이 6일장이니까 한 번쯤 들러보는 것은 진짜 어디 올레시장보다도 더 규모가 크니까 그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놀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주도에서 모슬포시장 한번 들려봐 주시면은 좋은 경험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써, 진짜. 실하면 이거 이렇게 쏙 빨아먹어. 이거는 그린티하고
어디? 망고?
하나 꺼내서 드셔보시면 돼요.
망고 하나 한번 먹어보자. 이게 제주산이에요?
예, 예.
아, 조금만 줘봐요, 조금만.
예, 애플 망고.
이거 하나에 얼마씩 하고?
이거는 아마 하게 되면 이게 3만 원, 아니 2만 원. 상품으로 하시면. 이거는 그냥 지금 한 세 알에 한 25,000원.
세 알에?
이거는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넘었다고?
네.
뭐가 넘어?
아, 너무 많이 익었다고?
아니, 원래 얘가 지금은 다 후숙이 돼버려서 좀 저렴하게 판매하는 거예요.
아, 그죠? 아, 좀 넘었어.